오늘은 요한복음 삼 장 삼 절로 칠 절을 통해서 구원받은 자의 삶 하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의 시간 갖고자 합니다. 삼 주 전에 천국에 대한 설교를 듣고 많이 도전받아가지고 많이 울었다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증거할 때 오늘 핵심 구원에 대한 말씀, 회개에 대한 말씀, 이 말씀 집중적으로 말씀을 전할 때 진정한 깨달음과 변화와 결단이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의 관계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소중한 관계예요. 그래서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 성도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첫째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가 물질관계 깨끗하게 사시고, 세 번째 인간관계, 남에게 해를 끼치지 말고 좋은 관계 맺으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은 약점은 도와주고 부족은 채워주고 허물은 덮어주고 비밀은 지켜주고 실수는 감춰주고 장점은 말해주고 능력은 인정을 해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을 얻는 것이 커다란 행복이고 사람을 잃어버리는 것은 크나큰 슬픔 중에 슬픔입니다. 기쁨도 슬픔도 성공도 실패도 관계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사람 만나고 싶거들랑 내 자신이 먼저 어떤 사람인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라는 것은 꼭 자석과 같아요. 그래서 자신과 비슷한 사람을 끌어당기게 돼 있다는 거예요. 좋은 사람을 만나기를 원한다면 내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힘이 들고 조금은 버거운 세상, 우리 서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서로 사랑하며 감싸주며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구원받은 자의 삶, 예수 믿는 목적 자체가 영과 육의 구원입니다. 그래서 요한 삼서 이 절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말했잖아요. 내가 온 것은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케 하려는 것이니라. 예수 똑바로 믿고 얻은 생명과 축복은 영에 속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뭡니까? 이는 저들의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원이라는 말은 죄악에서 건짐을 받고 해방되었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계시록 일 장 오 절 말씀에 기록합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영생을 얻음으로 심판과 사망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었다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예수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구원이라는 것은 착한 선행으로 받는 것도 아닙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로 구 절. 또 율법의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구원은 마귀처럼, 마귀들처럼 예수님을 안다고 받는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 구원이라는 것은 성령 충만 받아가지고 내 심령이 거듭나야 하고 그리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자가 되어야 천국 간다고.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그 다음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면 하나님 뜻대로 사는 자가 누구냐? 성령 받고 거듭난 자. 성령 받고 거듭난 자가 누구냐? 이렇게 알아보려면 하나님 뜻대로 사는 자. 같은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 성경을 반대로 해석하려고 하는데 아니에요. 우리가 히브리서와 야고보서가 완전히 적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 틀렸어요. 같은 말씀이에요. 야고보서 행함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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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함 행함. 그리고 히브리서는 믿음 믿음 믿음. 자, 똑같은 말이에요. 믿음 있는 자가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고 말씀대로 사는 행함이 따르는 거고, 말씀대로 살고 진실하게 사는 사람들은 전부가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같은 말이에요. 그러면 구원받은 자의 삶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질문하면, 첫째, 구원받은 자의 삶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회개가 뭡니까? 여러분, 회개의 어원적 의미가 있어요. 구약에 나오는 히브리 말과 신약 성경에 나오는 헬라 말이 거의 비슷해요. 구약에는 나함 하는 단어가 있어요. 죄를 슬퍼하고 가슴을 치고 후회하는 마음. 또 슈부하는 단어가 있어요. 이 말은 돌아오는 마음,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신약에서 말하는 헬라 말로 메타노니아 하는 말이 있어요. 이것은 돌이키다, 방향을 완전히 전환한다, 이런 뜻이에요. 잘못된 길로 갔으면, 나쁜 길로 갔으면 돌이켜서 다시 유턴해서 돌아온다, 이런 뜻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적으로 깊이 얘기하면 회개의 의미가 뭐냐고 이렇게 물어보면 하나님을 향하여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세상이 좋아서 세상으로 향하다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이십 절, 이른 양 얘기라든가 이른 드라크마, 또 혹은 탕자의 비유 뭐 등등해서 많이 깨달음을 받게 됩니다. 죄에 대해서 잘못을 깨닫고 그냥 가슴을 치고 슬퍼하는 것, 욥기서 사십이 장 육 절, 이게 회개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팔 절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이게 회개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로 삼십이 절의 말씀, 탕자의 비유에서 깨닫게 해줍니다. 회개는 과거의 생활을 완전히 청산하고 예수님만 따르는 생활이요. 마태복음 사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 지난날의 과거의 나쁜 생각을, 나쁜 행동을 청산하지 않고 하나님 찾는다? 잘못된 거예요. 진정한 회개가 없는 거예요. 진정한 회개는 죄를 자복하고 잘못된 것을 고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 마태복음 삼 장 육 절로 구 절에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회개해야 합니까? 이 질문을 받습니다. 그 이유가 있죠. 죄 사함을 받기 위하여 회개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그리고 회개할 때 뭘 받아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 때문에 회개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뭘 준다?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성령의 충만함 받는다고요. 그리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 때문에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게 요한계시록 십육 장 팔 절과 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망하지 않기 위해서 회개해야 돼요. 사람이 잘 나가다가 망하는 부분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좀 축복을 받으면 녹록해야지. 하나님의 축복은 녹록해야 되나? 근데 왜 망하냐고요. 누가복음 십삼 장 삼 절 보니까 회개치 아니하면 망하리라 그랬거든요. 답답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언제까지? 영원까지 지키시리라. 사무엘하 칠 장 이십구 절, 주의 은혜로 종의 집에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여러분, 축복을 받아도 영원해야죠. 오늘 여러분들이 천억을 벌었어, 천억을. 근데 암에 걸려서 한 달 만에 죽는데, 그럴 것 같으면 저는요, 무슨 일이 있어도 천억 줘도 싫어요. 한 달 만에 죽을 것 같으면 그냥 백억만 가지고 백이십다섯 살까지 살으면 쓰겠다, 진짜.
영원이라는 단어가 무슨 말인지 아세요? 우리 주님은 영원해요. 세상 사람으로부터 받는 은총은요, 달면 삼키고 쓰면 뱉기 때문에 영원하지 않아, 녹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은 영원하다고 그랬어요. 왜 회개해야 합니까? 생명을 얻기 위해서 회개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일 장 십팔 절, 생명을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천국이 가까웠기 때문에 회개해야 돼요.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회개가 이루어지냐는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실 때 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기도하고 싶고 눈물 콧물 흘리면서 반성하고 싶은데도 안 돼요. 성령이 임할 때. 여러분 신앙의 고백도 마찬가지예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할 때 주님 뭐라 했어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네가 한 것 같이 아니야. 성령께서 그 신앙을 고백하게 했다. 성령께서 회개도 하게 해주실 때가 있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돼요. 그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의 충만함이 와. 그리고 회개할 때 성령이 임하지만 성령을 통해서도 회개케 하신다는 얘기예요. 그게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에 주의 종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이 임하니까 막 가슴에 마음에 찔려서 우리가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고 회개가 나왔다고 그랬어요. 성령의 충만함 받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깨달을 때 회개가 한대. 회개가 나온대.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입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어도 맹성맹성하고 감각이 없으면 어떻게 돼? 영이 살아있으면 감각을 느끼는데 영이 죽으면 감각을 못 느낀다고요. 여러분 속상한 일 있죠? 원수 맺지 말고요, 참으세요. 그리고 상대방이 죽고들랑 영안실에 가서요, 아무도 없을 때 저 패도요 감각이 없어요. 죽은 자는 감각이 없어요. 죽은 영혼은 말씀을 들어도 감동이 안 와요. 변화가 안 와요. 그런 실천은 말할 것도 없이 안 하는 거지. 안 돼요. 그리고 간절히 기도할 때 회개가 나온대요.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 보면 야곱이 얍복강변에서 환도뼈가 유골되도록 간절히 기도하는데 음성이 들려와요. 네 이름이 누구냐? 야곱입니다. 그 말에 무슨 얘기예요? 발꿈치를 잡고 나왔다는 뜻도 있지만 아버지 속이고 형님 속이고 팥죽 한 그릇도 그냥 안 준 우주적인 구두쇠고요, 인색한 자였어요 하고 회개한 거예요. 그래서 내 이름을 다시는 이스라엘 야곱이라 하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나님과 겨루어 싸워 이겼다. 거기서 하나님이 축복하신지라. 죽을 때까지 야곱은 축복 속에 살다가 간 사람이 되었어요.
그런데 아무리 회개하려고 해도 회개가 안 될 때가 있어. 왜 안 되는지를 성경을 통해서 제가 연구를 또 해봤어요. 가르쳐 줄게 봐요. 첫째, 고집과 자존심, 교만 때문에 회개가 안 된대요. 로마서 이 장 오 절, 여러분 무슨 말인지 다 알아들을 거예요. 그리고 자꾸 남의 눈치를 보고 자존심 세우고 부끄러워할 때 회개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사무엘상 십삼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또 믿음이 없을 때 절대로 회개가 안 나온대요. 불신앙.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전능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를 때 회개가 안 나온대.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심판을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니까 우리가 회개를 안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양심의 화인 맞을 때 여러분 회개가 안 나온대요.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로 이 절입니다. 그러면 회개를 왜 하라고 합니까? 축복이 온다는 거예요. 무슨 축복? 하나님께서 큰 비전을 주신다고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맡겨주신대, 회개하는 자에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입니다. 능력과 담력을 주셔서 영의 눈이 쫙 뜨게 해주신대요. 이사야 육 장 일 절로 칠 절, 이사야의 환상이라든가 제단의 숯불 환상, 여러분 성경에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구원받은 자의 삶은 뭐를 맺을까요? 열매를 맺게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성도가 맺어야 할 열매의 종류가 참 많지요. 성령의 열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이십삼 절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가 있잖아요. 두 번째 선한 열매, 이거 맺어야 돼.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골로새서 일 장 십 절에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빛의 열매를 맺어요. 에베소 오 장 구 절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잎과 손의 열매를 맺게 된대요. 잠언서 십삼 장 이 절에 보니까 삼십일 절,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도 나와요. 맞아요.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 그 다음에 영생의 열매를 맺게 된대요. 요한복음 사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왜 열매 맺어야 하느냐 하는 질문을 던집니다. 성경을 잘 보세요. 열매를 보고 좋은 나무를 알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 누가복음 육 장 사십사 절입니다. 열매 맺지 않으면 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찍어버려. 불에 던지기 때문에 열매를 맺어야 돼. 마태복음 삼 장 십 절. 뜨끔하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 사랑의 열매, 전도의 열매, 봉사의 열매, 헌신의 열매를 얼마나 맺고 신앙생활합니까? 열매가 없으면 불에 던진다요.
그리고 열매는 주님이 요구하시는 거라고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열매 맺을 때 우리 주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신대요. 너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착하고 충성된 종아 얼마나 기뻐해요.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뭐 이런 얘기들. 기쁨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주님의 기쁨이 돼야지 사람의 기쁨이 되려고 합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열매를 맺을 수 있냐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열매 맺으려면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면 맺을 수가 있어요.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께 의지하면 맺을 수 있어요. 요한복음 어, 십사 장 육 절 내 말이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하나님께, 주님께 붙어 있으면요, 예? 그러면 모든 기도대로 응답 주신대요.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로 팔 절에도 말해요. 여러분, 주님 떠나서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지혜를 얻어야 돼요. 그리고 열매가 맺어요. 내, 내 생각대로 안 되거든요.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 그래서 지혜를 구하라고 그랬어요. 오늘날 성도들이 지혜가 부족해서 성도들에게 상처를 주고 주의 종 가슴 아프게 하고 또 교회가 풍비박산되게 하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혜가 없어. 지혜가. 말하는 지혜가 없고. 그 다음에 열매를 맺으면 반드시 뭐가 와? 축복이 온다는 거예요. 어떤 축복? 주님이 나를 안 버리는 축복이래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그것뿐입니까? 예? 구하는 대로 응답 주는 축복이 와요. 그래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십오 장 십육 절 요한복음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기쁨이 넘치게 된대. 기쁨이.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기쁨이 충만케 하리라. 그리고 주님께 귀히 여김을 받는데, 오 귀한 자요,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오 존귀한 자요, 오 내 제자요, 내 제자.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 이런 인정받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구원받은 자의 삶은 어떡하냐? 잘 들어요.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잠언서 십팔 장 십이 절입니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그래서 교만하면 안 되는 거예요. 교만하면. 교만이 뭐냐고 물어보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자신을 자꾸 나타내려고 하는 거, 이게 교만이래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그랬지 않았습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 교만은 남을 비판합니다. 시기 질투하고 불평 원망으로 가득 찬 삶을 사는 거, 이게 교만이랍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삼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교만한 자는 섬김이 없습니다. 여러분 주변을 보세요. 교만한 자는 자기 잘난 것만 하지 섬기지를 않아요. 자기 유익을만 위해서 구하고 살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로 십 절 예수님의 제자들의 발을 씻는 모습을 본받아야 됩니다. 교만은 남의 충고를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 사십사 장 사 절로 오 절. 여러분 충고를 받아들이면 변화가 오는데 충고를 안 들으려고 그래요. 교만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또 문제예요. 하나님과 단절된대, 하나님과 끊어버린대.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여러분 전기도요 끊어버리면요 세상에 캄캄한 거예요. 전기가 연결이 돼야지. 하나님과 단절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없으니까 못 사는 거예요. 그 찬송가는 잘 부르잖아요. 주 없이 살 수 없네. 그렇게 불러놓고 가만히 보면 바깥 나와서는 자기 멋대로 자기가 다 되는 줄 알고 살잖아. 그러니까 그런 이분이요 아주 그냥 호직게트로 찍어야 되나 고민에 빠져 어떤 때는. 그리고 기도 응답이 없대요. 기도 응답이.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듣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스스로 자기를 속, 속아 넘어가고 산대. 갈라디아서 육 장 삼 절. 마귀들이 너 잘한다 잘한다, 어 그대로만 해라, 좋아하지 마시라고요. 더 중요한 것은 망하게 된대요. 잠언서 십팔 장 십이 절에. 그래서 여러분 교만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미움도 받는데요, 교만하면요. 잠언서 십육 장 오 절에 보니까. 그래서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할 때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 다른 사람을, 다른 타인을 어떻게 해요? 자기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을 높이고 이웃을 높이는 게 겸손이에요. 로마서 십이 장 십육 절 말씀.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도 그렇게 말했어요. 겸손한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기 때문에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입니다. 사십이 절에도 나오고. 그래서 겸손하기 위해서 겸손한 자와 함께 해야 된다. 잠언서 십육 장 십구 절. 믿어지면 아멘 하세요. 좋은 사람을 만나려면 어떻게 한다? 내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 나쁜 사람은 나쁜 사람끼리 쥐남철처럼 탁 붙는다. 서론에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사람이 내게 붙으면 좋잖아. 그러면 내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으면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러면 사랑하는 사람들만 내게 붙어요. 한번 주변을 보세요. 나하고 가까운 사람들이 누군가? 그게 자기의 모습이에요.
어떤 분이 그래요. 목사님, 목사님, 아무개가요 말을 안 하는데 나한테만 얘기해 줬어요. 에? 교회가 저러면 안 된대요. 그래서 내가 당신도 둘이 같이 나오지 마. 차라리 부산으로 이사 가라 그랬어 내가. 왜? 당신하고 똑같은 사람이니까 그 사람이 다 찾다가 당신을 택한 거예요. 똑같은 사람. 옛날 말이 맞아요. 무슨 파리는 무슨 파리. 요까지만 얘기할게요. 그러면 구원받는 자의 삶은 사랑하고 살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왜 성도가 왜 사랑해야 합니까? 하나님 명령이에요. 신명기 십 장 십구 절 사랑하래요. 또 하나님의 계명이에요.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뭐하라? 사랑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계명이에요. 사랑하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화목이 이루어지겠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삼 절 기쁨이 넘치지요. 빌레몬서 일 장 칠 절에 보니까 또 하나님이 거하신대요. 사랑하면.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형통이 온대요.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 영혼의 보호를 받는데요. 시편 구십육 편 십 절. 그러면 물어보게요. 사랑해야 돼요? 사랑해야 돼요? 사랑하고 살자고요. 사랑하고 살자고요. 제가 옛날에 하, 정말 사람들 모아놓고 어, 노래 대회를 했는데 내가 상을 받은 적이 있어요. 좀 믿어주면 안 되나요? 한번 옛날에 불렀던 거 한번 불러볼까요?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나의 할 일이 무엇인가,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여기까지. 누가 박수 치래요? 박수 치기는. 여기까지. 그러면 구원받는 자의 삶은 넓은 길을 가지 않고 좁은 길로 간다 그랬어요. 믿어집니까? 좁은 길은 힘든 길이요. 믿음의 길이요, 영생의 길이요. 그러니까 사람, 세상 사람으로부터 미움도 받고 환난도 당하고 핍박도 받고 왕따도 당하는 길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그런데 인기가 전혀 없는 길이요. 예? 사람들이 날 좋아하지 않아. 그 길 가면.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그런데 찾는 이가 적어. 그러나 그 길은 생명의 길이요 영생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는 길이요. 애로운 길이지만 믿음의 길이기 때문에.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 사도 바울처럼 말해요. 그러나 넓은 길은 멸망으로 가는 길이래. 멸망으로. 그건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해요. 마태복음 칠 장 십팔 절.
불순종과 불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생활을 하는 길이 넓은 길이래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아서 그런 자들은 쉽게 와르르 무너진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 무너진 다음에 가슴을 치고 통곡하지 말고 좁은 길을 가기를 축복합니다. 영생의 길을 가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길을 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 맞으려고 맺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실제 있었던 얘기입니다. 옛날에 일본 도쿄 올림픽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스타디움을 좀 확장하려고, 예, 지은 지 삼 년밖에 안 된 건물을 헐어버렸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지붕을 벗기는데 깜짝 놀랐어요. 뒷다리 쪽에 못이 박힌 채 벽에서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도마뱀 한 마리를 발견한 겁니다. 관리인들은 참 이상한 거예요. 어떻게 도마뱀이 삼 년 동안이나 못 박혀갖고 거기서 꼼짝 못하고 어떻게 살았을까, 안 죽고. 그래서 알아봤어요. 그때 분명히 삼 년 전에 못을 박은 것밖에 없대요. 근데 어떻게 살았을까? 그래서 건, 건축을 중단하고 헌거를 중단하고 도마뱀의 상태를 쳐다보고 지키는데 한 도마뱀이 하루에도 여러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먹을 것을 갖다 주더래. 삼 년 동안을 그렇게 해서 그 도마뱀 친구를 살린 거예요. 아, 신기하잖아요. 사람도 그렇게 못할 거요. 부모도 삼 년 누워있으면 배신하는 자식이 있다는데, 아, 우리 교회 말고 다른 데 가면 있다는 소리 들었어. 여러분, 진정한 친구가 누굴까요? 도마뱀도 그러는데, 외국의 어느 한 출판사에서 친구라는 단어를 가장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말을 공모했어요. 그때 어떤 그 내용 가운데 보면, 야, 같이 밥 먹고 같이, 같이 걸어 다니고, 어? 그것도 옷도 사주고 뭐 차도 사주고, 아, 술도 마시고 이렇게 쭉 썼는데 땡 틀렸고 일 등 당첨자가 뽑혔는데 뭐라고 한 줄 아세요? 내용이 뭔 줄 아세요? 온 세상이 나를 등지고 배신하고 떠날 때 나를 찾아줄 수 있는 사람, 그게 진정한 친구다. 이게 일 등 당첨됐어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가 있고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그를 지켜주고 함께하는 자가 바로 진정한 친구 아니겠습니까? 그 친구가 세상에서 찾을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영원한 친구입니다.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고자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고 그를 믿음으로 영생을 얻게 해줬으니 이보다 더운 친한 친구가 어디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예수님과 늘 함께 동행하고 함께 붙어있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구원자들의 삶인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한 신 하나님, 구원자의 받은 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깊이 깨달았습니다. 이 말씀이 가슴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친구, 진정한 의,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 좁은 길을 걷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